안녕하세요 에이디 여러분, 에이사입니다. 오늘은 무기 시리즈 제십구 탄 그리고 아미보 시리즈 이 탄인 황혼의 광궁입니다. 이 아이템은 대난투 젤다 아미보 특전 아이템이며 신수를 하나 이상 깼을 때부터 상자에서 drop이 됩니다. 우선 황혼의 광궁에 대한 설명은 뒤에서 하도록 하고 이 아미보에 대한 얘기 먼저 해보도록 하죠. 제가 전에 아미보 사용법을 알려드렸었는데 모르시는 분이 계시다면 오른쪽 상단 카드에 있는 영상을 먼저 보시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제가 지금 입고 있는 황혼의 용사 세트는 황혼의 공주 링크 아미보에게서 얻을 수 있는 독점 아이템입니다. 대난투 젤다 아이템은 독점 아이템 황혼의 광궁을 포함한 이런 아이템들을 drop을 합니다. 독점 아이템은 황혼의 광궁 하나뿐이네요. 하지만 광궁 때문에 인기가 많은 아미보라고 알고 있습니다. 제가 저번에 귀신 세트 때 귀신의 검을 뽑는데 사십팔 분 사십팔 초가 걸렸지 않습니까? 오늘도 마음의 준비를 많이 하고 뽑았는데 어떻게 되었을런지 잠깐 황혼의 광궁 뽑는 영상부터 보고 오시죠. I know the dress is karma, perfume regret, yeah, you got me thinking about where you and I. Maybe you just hate the thought of me with someone new. Yeah, you just want attention. Real life, is this just fantasy? Caught in a landslide, no escape from reality. Anyway, the wind blows doesn't really matter to me. To me. Oh, yes! 이... 야, 여러분 삼 분 이십육 초 만에 나왔습니다. <laughs> 짱이다. 대박! 실화냐? 공격력 up 십삼이 붙었어요. 이거는 황혼의 광궁에서, 황혼의 광궁에서 붙을 수 있는 공격력 up 최고치가 붙은 겁니다. 최고네요. 와. 네, 제가 뽑는 영상 잘 보고 오셨습니다. 제가 고통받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삼 분 이십육 초 만에 나오다니 장난 아니죠? 그러면은 이제 황혼의 광궁에 대한 소개를 해드릴게요. 기본 공격력은 삼십입니다. 공업 대가 붙으면 최대 플러스 십삼까지 붙어서 제가 가지고 있는 활처럼 사십삼이 될 수 있고요. 옵션은 당연히 랜덤이겠죠. 그리고 내구도는 다른 활들의 두세 배가 넘는 백입니다. 참고로 야수신의 활은 사십오, 참수리의 활은 육십, 그리고 가장 내구도 높은 활이 고대병기의 활인데 걔는 백이십입니다. 아이템 설명을 읽어보도록 하죠. 용사와 함께 황혼의 몬스터와 싸운 공주가 쓴 활, 빛의 정령들의 힘이 깃들어 있다고 전해진다. 발사된 화살은 빛과 같이 곱게 날아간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뭐라 그래야 되지? 그 깃? 깃이라 그래야 되나? 손으로 잡는 부분이 엄청 커요. 그래서 아까 링크가 들고 있는데 거의 얼굴이 다 가려지는 것 같은 느낌? 이게 빛의 화살을 쓰기 때문에 끝이 활촉이 빛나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냥 장비했을 땐 이렇게 생겼습니다. 사실 공격력이 좋은 편은 아니죠. 초반에나 좋겠지만 후반에는 우리는 이미 백오십이 넘는 오연발 활을 쓰고 있으니까 이걸 사실 몬스터 잡는 용도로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저는 용뿔 파밍용으로 쓰고요. 하지만 그럼에도 인기가 많은 이유는 빛의 화살을 쓰기 때문에 내구도가 닳기 직전까지는 화살이 무한대입니다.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빛의 화살을 쓰고 있죠. 그리고 화살을 쐈을 때 거의 직선 방향으로 나아가고요. 화살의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빛의 활이랑 비슷한 점이 많기 때문에, 어, 빛의 활 하위, 하위 호환이라고도 하더라고요. 이미 제 채널에 빛의 활 가지고 도망치기 게임 후반부 스포일러가 있는 빛의 활에 대한 영상을 올렸기 때문에 그거 보실 분들은 이 영상 끝나고 보시러 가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아미보는 자정 열두 시마다 초기화되기 때문에 여러 번만 나와주면은 동시에 여러 개 들고 다닐 수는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단점을 꼽으라면은 이렇게 조준할 때 시야가 너무 빛이 나서 표적이 잘 안 보이는 점이 있겠네요. Oh mamma mia, mamma mia, mamma mia, let me go. Beelzebub is a devil. 그리고 이렇게 멀리서도 몬스터 저격이 가능합니다. 이게 일직선으로 나가기 때문에 가능한 거겠죠? 그리고 사거리가 굉장히 길죠? 움직이지 마! 얘는 죽일 엄두가 안 나네요. 자, 그 다음에 제가 황혼의 광궁을 가장 많이 쓰는 용도인 용뿔 파밍을 보시겠습니다. 어, 우선은 발톱을 맞춰보도록 하죠. 발톱이나 이빨 같은 경우에는 정확히 그 부위를 맞춰줘야 되는데 황혼의 광궁만 있으면 뭐다? 아주 쉽게 맞출 수 있다. 자, 그 다음에는 이빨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선으로 나갔기 때문에 정확히 맞출 수가 있죠. 제발 나를 내 쪽을 봐줬으면 좋겠는걸.
반대쪽을 보고 있네요. 입을 정확히 맞췄습니다. 이빨 조각 나왔네요. 이빨 조각이랑 발톱. 용뿔 파밍할 때 황혼의 광궁이 짱! 자, 여러분, 진실의 순간이 왔죠? 황혼의 광궁으로 골드라이넬 잡기. 어, 저는 그 옷은 그냥 황혼의 용사 세트 입고 공업 삼 레벨 음식 먹겠습니다. 가보시죠. 어딨어? 여기 있네. 너 요즘 자주 본다. 아, 맞았다. 아프다. 뭐하니? 저런 건 또 처음 봐요. 오케이. <laughs> 와, 잡았다! 잡았다! 자, 이런 칠십팔, 그리고 그냥 노멀한 아이템을 떨궜네요. 사실 여러분 고백할 게 있습니다. 방금 전에 골드라인을 잡은 거는 사실 사기였어요. 제가 활로 라이넬을 때리는 것처럼 보였겠지만 사실은 데미지는 이 야수신의 대검 칠십팔 칠십팔짜리랑 근의 양손검 백육짜리로 들어가고 있었거든요.
이렇게 제가 대검을 들고 있다가 활을 들어도 사실 데미지는 대검으로 들어가요. 이걸 활스핀이라고 하는데 활스핀에 관한 영상은 제가 따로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활스핀의 장점들이 몇 가지 있거든요. 근데 그것에 앞서서 제가 왜 골드라이넬을 황혼의 광궁으로 안 잡고 왜 그런 술수를 쓰셨어요? 라고 물으시는 분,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골드라이넬 체력이 칠천오백인데 예, 아무리 내구도가 백이라 하더라도 황혼의 광궁 이거 사십삼짜리로 잡을 수가 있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네, 그렇게 고통받을 바에 차라리 그냥 골드라이넬은 안 잡는 걸로 하고 뇌수산 라이넬을 잡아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뇌수산 라이넬 잡으러 왔고요. 뇌수산 일반 라이넬은 체력이 천입니다. 그리고 저 이번에는 진짜로 아무것도 없이 황혼의 광궁으로만 잡을게요. 거짓말 일 초도 안 보탭니다, 저. 그리고 이번엔 조금 양심의 가책이 있으니까 타인록이랑 우르보사도 없이 그냥 오로지 황혼의 광궁으로만 할게요. 일부러 장비도 안 했어요, 다른 거. 링크야, 달려! 달려! 아, 늦었죠? 진짜 아까웠다, 방금. 중력의 힘이! 자, 이 뭐야. 아니, 지금이 딱 스턴 걸 좋은 찬스인데, 그렇죠. 안 보였죠, 순간. 곧 죽는다! 너는 곧 죽는다! 뭐하니? 달려! 오케이, 잡았습니다. 자, 이걸로 만회해주세요. 아무튼 간에, 어찌됐든 간에 황혼의 광궁으로 라이넬 잡기 성공! 검 몇 나왔을까? 이십사네요. 네, 그래서 여러분 오늘 황혼의 광궁도 보여드리고 그거 뽑아서 라이넬 잡기까지 해봤는데요. 이 비디오가 재밌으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버튼 부-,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는 젤다 야숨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